다 됐네.
인숙 씨가 챙겨온 건 물물 교환해서 얻은 귀리다.
이거는 1kg 돼요?
이걸 또 뭐하고 바꿨지?
고추식이라고.
고추 식이름하고 바꿔가지고.
금방 갔다 올게요.
사람 냄새 폴폴 나는 장터는 언제 와도 정겨운 곳이다.
칼 갈고.
시장 나오면 재밌어요?
좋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예요.
알래스카 이런 거 없었어요?
없어요. 이제 1년에 한 번 farmers market이라 그러는데 그거는 외국이니까 한국 거랑 정감이 달라요.
네.
이런 데가 더 훨씬 좋아. 사장님, 저 또 왔어요.
네.
빨리 칼 갈아주세요.
오, 요번 장도 나오셨네.
매번 나오시죠.
맨날 뭘 만드느라 칼이 성할 새가 없고 부침성 좋은 살림꾼은 단골이 됐다.
아저씨, 아저씨.
어?
칼 가는 거 좀 배워요. 집에서 해줘.
아, 나 두 가지 이상 안 한다고 그랬잖아. 기름 짜는 거하고 온실하고 딱 두 가지.
그래도 칼 가는 건 배워.
더 이상 시키지 마. <laughs> 해주세요.
두 가지나 하는데 더 시킨단 말이에요?
거기다 농사도 짓는데.
아유, 그거 더 한다 그래도 하지 말라 그래야지.
남이 시켜 해라 그런다서 막 시켜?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면 한이 없다고. 일단 한번 해줬다면 그건 계속 해줘야 돼.
이 두 아저씨 왜들 그래요?
마누라
잘못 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괜찮아요. 우리 서방님 집에 가서 무릎 꿇어. <laughs>
아슬아슬한 두 남자의 의기투합.
이 젖은 거 가지고 이 다 찌그러졌는데 우리가 잘라줘요?
이 또한 오일장의 맛이다.
안 잘라줘요?
여기 있습니다.
지금도 연습 단계지만.
6,000원 맞죠?
예.
안녕히
안녕하세요.
네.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호떡장도 뻥튀기 아저씨 다 있나 보고.
잠시 어슬렁어슬렁 거려도 좋을 장 구경이다.
이거 밤에 이슬 맞으면 안 되는데 들여다 놔야지.
남편은 오며 가며 밭에서 마지막 호박을 따다 줬다. 이 호박 하나면 오늘 저녁거린 충분하다.
아이고 힘들다.
호박씨는 내년 봄에 뿌릴 거다.
씨 퇴비장에 이건 알래스카에서 갖고 온 거. 이거 원래 크면 이만큼 커요. 이거를 우리 서방님이 엄청 좋아해.
오늘은 달걀을 기대해도 될까?
어? 자리를 옮겼어? 왜 어떻게 된 거지? 아침에 여기 앉아 있었는데 계란도 없고. 에이. 아유, 처음 알을 낳은 놈이 있는가 본데? 따뜻해. 엄청 따뜻해. 체온이 사람보다 몇 도 이상 뜨거운가 봐. 됐어.
저녁 시간, 살림의 여왕은 또 뭘 만들었다.
짠! 두부 같으죠? 맛을 봐야지. 맛있어. 맛있습니다.
초유로 만든 수제 치즈다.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그렇게 많아?
나 잘했어. 아직 덜 짰잖아. 입술 좀 딱 괜찮죠? 잘 됐어. 잘.
서양 두부나 마찬가지네.
아이, 순두부지 뭐. 치즈인데.
오늘 저녁은 치즈 샐러드와 단호박찜.
네, 알았어요.
간단해 보이지만 부부가 가꾸고 만든 것들로 차려졌다.
잘 익었어요?
네?
이야, 환상의 오늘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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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누라 힘들다.
총 천연색. 감사히 먹겠습니다. 훌륭하네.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저는 음식 맛에 최고를 신선으로 치거든. 신선한 재료, 건강한 재료.
이 사람 양념 많이 든 거 안 좋아해요.
양념 많이 들면 안 좋아해.
담백하고 소박한 식사는 부부를 닮았다.
가원에서는 요즘 월동 준비가 한창이다. 태풍에 쓰러진 나무를 얻어다 겨우내 요긴하게 쓴다. 날이 더 추워지기 전에 장작을 부지런히 쌓아둬야 한다.
한씨 아저씨, 커피 브레이크.
예, 빨리 와요. 해가 너무 좋아.
해가 좋아요?
해가 너무 좋아서 빨리 빨리 해야 돼.
오, 장작 이제 오늘 싹 치우겠네. 자, 어서 오세요. 이제 그만하고.
마음이 탑니다. 너무 날이 좋아서.
마음이 타요? 좋네.
바꾸면 되지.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위해서.
짠.
짠, 브라보. 아, 좋네, 밖에서.
낙엽 뛰는 소리가 두둑두둑. 이제 여기 조금만 지나면 잣나무가 이제 이렇게 들어서고, 튤립나무 이제 들어서면 저쪽하고
지나온 15년, 병석 씨 역시 돈이라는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힌 적이 있었지만 온몸으로 부대끼며 가원을 일궜다.
이쪽에 나무 조금만 더 심었으면 좋겠는데, 큰 거. 큰 거.
가려서 격리가 되겠지. 돈이 농사에서 돈자만 빼면 아주 행복해져요. 직장에서도 <laughs> 마찬가지니 돈만 빼면 인생이 행복해져요. 돈이 나를 자유롭게 한다 하지만 절대 돈이 나를 자유롭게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집을 산다고 10년, 20년 일전도 안 쓰고 모은다고 모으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돈을 모아야 돼요? 여기가 가려운데 지금 그냥 이렇게 긁으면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긁으면서 평생 자기 집을 갖기가 힘들어. 절망적이죠. 처음 하는 아파트에 밤에 보면 그냥 칸칸이 불이 누군가가 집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두 채, 세 채 가지고 있는데 왜 나한테는 집이 없지? 그렇게 하고 있는데 훨씬 더 적은 돈으로 고향 아니면 고향의 땅에 있으면 자기가 가가지고 손으로 구들장 놓고 벽체가 없으면 흙으로 더 이겨서 짓고 지붕 씌우면 그게 집이거든요. 왜 그걸 못합니까? 생기 있는데 왜 낙엽이지?
인생의 다른 길을 선택해도 괜찮다고 그가 일군 가원이 보여주고 있다.
숨었나 보다.
여기 개구리 올챙이 하나도 없겠다.
개구리 봐.
응.
개구리 물벌레 많지 뭐.
아니, 많은데 쏘가리가 다 먹어버리잖아.
먹어버리면 좋은 거지. 서로 생태계가 이제 균형을 이루는 거야.
여기 은행나무 다 죽었네.
여보, 이리 와봐. 이거 보세요. <laughs> 얘들도 벌써 우리한테 오기 전에도 한 10년 됐을 거고, 우리 집에서 온 지도 한 15년 됐고.
가을이 깊어간다.
나머지 이리 줘요.
이거는 통째로 낼 수 있어.
얼굴도 모르는 남자가 번역한 책을 읽고 알래스카에서 날아온 인숙 씨. 어쩌면 닿지 못했을 인연이었기에 함께하는 지금이 소중하다.
평소에 안 올라오는데 왜 올라오지?
높은데 별로 안 좋아해.
전체 피지 말고 요것만 피면 돼요.
인생의 가을, 부부는 서로의 곁을 지킨다.
여보, 이리 와봐요. 더워?
시원해요.
<laughs> 선물이야? <laughs>
뭐야? 나한테 선물이?
당신 맨날 선물만 준다. 내가 어제는 나무 선물 바람하고 같이 줬는데 오늘은 저 이상한 선물도 주네.
Your special day, enjoy today. I wish you all the best. How sweet.
한번 열어봐. <laughs> Sweet.
오늘 아침에 온실에 가서 꽃 따왔네. 아이고, 우리 서방님 제 arrangement 잘하네.
그거는 국화,
장미.
그거는 장미,
1년 내내 장미. 여기 뭐가 또 있네.
장미.
이거 뭐야?
그거는 저기
이야, 이런.
공짜 앞치마가 유니폼이 된 아내.
이거 비싼데? 이거 비싼 거야.
벗어버려봐 그거.
이야. 우리 서방님 taste가 이렇게 좋아?
아니야, 나는 원래 이런 단순한 거 좋아해. 색깔을
짱이네, 짱. 이거 린넨 100% 만나기 어려운데 그거는 공짜고.
제대로 된 걸 입고 다니시 이제.
Thank you.
<laughs>
이거 색이 좋은데?
색이 잘 어울린다.
그래.
무슨 색하고도 잘 어울리네.
이건 올리브 색깔 좋고 이게 일단은 시원해요.
시원해.
좋아, 좋아.
선물이야. 당신도 나한테 선물 좀 줘봐. 이런 큰 선물.
이거 다 가져.
<laughs> 더 큰 선물은 마음이라 이 소리야.
이거 다 가져.
내가 하는 소리는.
그래서 마음 줬어? 얼른 훔쳐.
응?
마음 빨리 갖고 와. 마음 빨리 갖고 와.
조그만 한시 가원이지만 더 큰 마음으로
지구를 안아.
우리 마을을 안을 수 있지. 우리 이웃을 안을 수 있고.
그렇지. 우리가 이제 서로 늦게 만났잖아요. 그리고 성인이 돼서 만나서 앞으로 좀 더 사이좋고 더 돈독하게, 그러니까 그 멋있는 노부부 같이 건강하게 사는 게 제 바람입니다.
나도 우리 사이에서 행복은 무슨 뭐 이런 꽃상자를 줘서 잠깐의 행복이 아니고 서로에 대해서 그 좋은 마음을 품고 항상 잔잔한 진중한 이런 평화와 미소, 이거 마음에 있으면 그게 최고 큰 선물이라고 보는 거죠. 당신 이리 와. 오늘이 행복했으면 내일은 더 행복할 수 있어. 우와, 장미가 통째로 <laughs> 한 송아리가 있어. 비녀처럼 꽂혀 있어, 비녀처럼. 됐나?
됐다 하라.
엄마 됐다 하이소. <laughs>
15년 전 한 남자의 마음속 작은 씨앗 하나가 자라 나무가 되고 어느새 눈부신 숲을 이루었다. 가을 짙은 부부의 가원에 행복이 깊어간다.